일. 인생 이 막의 문턱에서 퇴직의 진짜의 의미를 다시 보다. 퇴직은 끝이 아니라 단지 직장의 문을 나서는 일일 뿐이다. 이 말은 최근 칠십 세 현직 스타트업 멘토의 인터뷰에서 나온 말이다. 그는 대기업을 퇴직한 후에도 청년 창업자들과 일하며 퇴직은 나를 쉬게 하는 일이 아니라 내 경험을 새롭게 사용하는 시작이었다고 말한다. 한국 사회에서 퇴직은 여전히 마침표처럼 느껴진다. 하지만 백 세 시대 평균 수명 팔십사 세인 지금 퇴직 후에 이십에서 삼십 년은 인생의 삼분의 일에 달한다. 이 긴 시간을 쉬는 시간으로만 두기에는 너무 길다. 실제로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근로자의 육십팔 퍼센트가 경제적 이유보다 사회적 관계 유지와 자기 실현을 위해 일한다고 응답했다. 이는 생계만이 아니라 존재감을 위해 일하는 시대가 왔음을 보여준다. 퇴직은 끝이 아니라 역할의 전환이다. 조직의 구성원에서 개인 브랜드로, 직장인의 시간에서 자율인의 시간으로 바뀌는 과정이다. 문제는 많은 이들이 전환을 준비하지 못한 채 퇴직을 맞이한다는 것이다. 이 칼럼은 그 준비되지 않은 퇴직이 어떻게 두 번째 기회로 바뀔 수 있는지를 모색한다. 이. 은퇴 세대의 현실 대시 경험은 넘치지만 자리는 부족하다. 대한민국의 육십 플러스 세대는 역사상 가장 교육 수준이 높고 기술 습득 능력이 빠른 세대다. 하지만 현실의 일자리 시장은 그들의 경험을 쉽게 받아들이지 않는다. 나이 든 인력은 비효율적이라는 고정관념은 여전하고 많은 기업은 오십오 세 이후를 퇴출 시점으로 본다. 고용정보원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기준 육십 대 이상 재취업자의 칠십 퍼센트가 단기, 비정규직에 머물러 있다. 대부분 단순 서비스업, 경비, 시설관리 등의 직종으로 몰려 있으며 그중 절반 이상이 본인의 경력과 무관한 일에 종사한다. 반면 일본이나 독일은 육십 플러스 세대의 숙련도를 자산으로 본다. 일본의 시니어 프로페셔널 제도는 기업이 은퇴자를 파트타임 멘토나 기술 자문으로 재고용하도록 장려하고, 독일은 은퇴자 기술 공유 프로그램을 통해 숙련 기술을 청년층에 전수하도록 한다. 한국에서도 변화의 조짐은 있다. 신중년 경력형 일자리 사업, 퇴직 인턴제 등 정부의 시니어 재취업 정책이 늘고 있다. 하지만 대부분 단기성 프로젝트에 머물러 지속 가능성이 낮다. 진짜 문제는 기회의 부족이 아니라 기회의 질이다.
육십 플러스 세대가 축적한 경험을 사회적 자본으로 환원할 수 있는 구조가 아직 정착되지 않은 것이다. 삼. 변화하는 노동시장 육십 플러스 세대의 새로운 생존 전략. 새로운 세대는 퇴직을 retire, retire가 아니라 redesign, redesign으로 받아들인다. 실제로 서울시 오십 플러스 재단의 조사에 따르면 육십 대의 사십칠 퍼센트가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싶다고 답했으며 그중 절반은 창업을 꿈꾼다. 은퇴 이후 생존 전략은 세 가지 키워드로 정리된다. 전환, 협업, 디지털. 첫째, 전환, 트랜지션, 은 경력의 방향을 바꾸는 일이다. 삼십 년의 회계 경험을 가진 사람이 지역사회 회계 멘토로 전환하거나 교사가 교육 컨설턴트로 변신하는 식이다. 자신의 업, 업을 역할로 재정의하는 것이 핵심이다. 둘째, 협업, 콜라보레이션, 은 혼자서 일하지 않는 것이다. 공유 오피스, 지역협동조합, 재능기부 네트워크를 통해 세대 간 프로젝트를 운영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 셋째, 디지털, 디지털, 은 생존의 필수 언어다. 스마트폰으로 회계 보고서를 작성하고 줌, 줌으로 수업을 진행하며 인공지능 도구로 강의를 설계하는 칠십 대도 등장했다. 기술은 더 이상 젊은 세대의 도구가 아니다. 결국 육십 플러스 세대의 경쟁력은 배우는 속도보다 배우려는 태도에서 나온다. 퇴직 후 삶은 적응의 속도전이 아니라 의미의 재발견이다. 사. 기술보다 태도가 경쟁력이다. 평생 현역의 시대를 위하여 미국의 사회학자 다니엘 핑크는 노년은 인생의 겨울이 아니라 새로운 봄의 시작이다라고 말했다. 이 말은 육십 플러스 세대의 일과 삶의 균형을 잘 요약한다. 평생 현역이라는 개념은 단순히 오래 일하자는 뜻이 아니다. 일의 방식이 달라지고 노동의 의미가 달라지는 것이다. 기업도 달라지고 있다. 삼성전자와 엘지는 시니어 크리에이터 제도를 도입해 퇴직 인력을 재교육 후 유튜브 블로그 콘텐츠 제작자로 육성하고 있다. 중소기업진흥공단은 시니어 스타트업 캠퍼스를 운영해 오십 세 이상 창업자를 위한 맞춤형 교육을 제공한다. 이런 흐름은 시니어 경제, 실버 이코노미로 불린다. 문제는 나이가 아니라 태도다. 변화하는 시대에 맞춰 다시 배우고 다시 시도하는 자세가 결국 인생 이막의 경쟁력이 된다. 은퇴는 일을 그만두는 일이 아니라 일의 의미를 새로 쓰는 일이다.
두 번째 인생의 주어는 당신이다. 퇴직 이후의 인생은 회사 없는 세상에서 나를 어떻게 증명할 것인가의 여정이다. 육십 플러스 세대에게 필요한 것은 젊음이 아니라 방향이다.